자, 동영상 우는 소리.
그래, 그래, 그래.
어, 모자 싫어?
모자 싫어하는 것 같아. 자.
모자 싫었었나 보다.
모자가 싫었어.
머리 정리 좀 해주세요, 아빠. 아, 우리 시언이 살쪄가지고 금복주가 됐시오.
모자가 싫었어. 모자가 싫었어. 시언이 우리 할머니, 외할머니랑 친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삼촌들이랑 한번 보여주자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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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딴따라딴딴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 아브라카타브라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자, 자. Sorry, sorry. 자, 가만, 가만. 응. 배고프네. 응. 응.
배고파?
응.